경남도와 전북 간의 유치 경쟁이 뜨거웠던 LH 본사가 경남 진주혁신도시로 일괄 이전됩니다. 보도에 서민정 기자입니다.
경남도와 전북 간의 유치 경쟁이 뜨거웠던 한국토지주택공사 LH본사는 진주혁신도시로 오게 됐습니다. 정부는 LH본사를 진주로 일괄 이전하겠다는 입장을 지난 13일 발표했습니다. 국토해양부는 토지공사와 주택공사를 통합한 취지에 비춰볼 때 일괄 이전이 타당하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진주혁신도시로 오기로 했던 국민연금공단은 전북으로 이전됩니다. 이 같은 결정에 대해 경남도는 공기업 선진화 정책에 따라 LH본사의 일괄 이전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정부의 LH 이전 문제를 공기업 선진화 정책의 기본 정신에 입각을 해서 우리 혁신도시로 LH 본사를 일괄 이전하도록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한편 지난 16일 지역발전위원회의 심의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이 전북으로 이전하게 된 점에 대해서는 일단 정부의 결정을 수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진주혁신도시 이전 예정 공공기관 중 두 번째로 규모가 큰 국민연금공단의 전북 이전으로 진주혁신도시의 기능이 약화되지 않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책을 요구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경남도는 혁신도시가 서부 경남의 발전을 이끌 거점 도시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혁신도시 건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정뉴스 서민정입니다.